진지하게 합시다, 여러분들. 진지하게. 유튜브가 가야 돼요, 유튜브가.
유튜버 하세요?
네네, 그렇습니다.
유튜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자, 갑니다. 즐겜, 즐겜. 우리 이 판 이겨야 돼.
나가요, 나가요, 나가요. 나가요.
라인, 라인 뭐해, 나가, 라인.
아니, 나가.
아, 우클릭이구나.
방벽이 없어.
아, 왜 안 나가? 아.
방벽이 없어.
나가자, 나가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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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필요해. 아니, 하하하. 안 나가는데.
메카짤, 메카짤, 메카짤.
아, 제가 라인 하면 안 될까요?
와주세요, 와주세요. Heal, heal, heal. 아, 힐러.
내가 메르시.
알아.
아니, 지금 오리사 오바야, 오리사 오바야. 지금 하지마, 지금 하지마. 오리사 빼고, 윈스턴이나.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야, 궁 깠어요.
내가 너무 윈스턴.
아니, 왜 안 나와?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나와요, 나와요.
밀어야 돼, 빨리.
나와, 나와. 나 날고 있으니까 나와.
아씨. 라인 봐, 라인, 라인.
라이트 빠졌어.
하고, 나가. 하고, 진짜.
루슈, 루슈 개피, 루슈 개피. 나이스.
진짜.
라인.
라이트, 아, 씨발, 궁 잘못 눌렀다.
아, 제발.
리퍼
아, 저쪽 딜러 못하니까 쫄지 말고 나와요, 무조건.
아, 제발. 아.
오케이, 비트 쓴다. 야, 나와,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일단 나와, 일단 나와. 라인 밀어줄게. 젠냐, 젠냐 잡아, 젠냐.
뒤에 루시우 있어요. 뒤에 루시우, 뒤에 루시우, 뒤에 루시우.
나이스. 됐다. 힐 잘렸다. 힐 잘렸다.
아, 제발 겐지가 나만 본다고요.
아니야, 겐지 못해. 쟤네 겐지 못해. 쫄지마, 쫄지마.
아, 겐지가 저만 본다고요.
루시 개피. 나이스.
갑시다, 갑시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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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오케이, 라인 짤. 궁 뺐어요. 아니, 씨발, 나 숨었는데 왜 이걸 맞냐고.
아, 이게 왜 맞아?
아니, 하지도 않았는데 40초 남은 거. 아, 뭐 하는데. 아, 내가 딜했으면 2천 손해다. 아,
아, 제발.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빨리 화물 밀어야 돼요, 우리. 밀어, 밀어. 계속 밀어, 계속 밀어. 디바, 디바 봐야 돼.
아 나와, 나와.
디바, 디바. 디바, 나이스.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봐, 루시우.
루시우 봐요, 루시우, 루시우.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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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봐요, 리퍼, 리퍼. 아, 리퍼 봐라고.
아,
루시 컷.
아.
아니, 석양맨 뭐 하는 거야. 오리사 빼라니까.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야, 우리 공판 빼.
빨리 들어와. 위에 젠냐, 위에 젠냐.
저 라인 할게요, 저 라인 할게요.
라인 버리고, 잘 가고.
일단 비트 쓸게요. 아, 쟤네 못하니까 쫄지마. 못하니까 쫄지마.
젠야타 컷.
디바 짤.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또 위에, 위에 위도우, 위에 위도우, 위에 위도우.
나이스.
위에
2층 맥크리, 아, 리퍼, 리퍼. 2층 리퍼.
아니, 최대한 그루빙해요, 그루빙.
아, 3m만 밀고, 3m만 밀고.
아, 제발.
아, 힐러 뭐예요?
리퍼, 제발.
제대로 좀 넣어주세요.
붙어, 붙어. 아이고, 까비.
아, 뭐야, 이게. 아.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아니, 초반에. 아, 초반에 겐지 뭐해.
아, 미안한데 그대도 그렇게 잘한 건 아니니까 우리 팀끼리 욕하지 맙시다, 오케이?
뭐예요? 그니까, 님 뭐 했어요, 엔더님?
아, 저 뭐 했냐고요? 아, 존나 캐리했죠.
아니, 아까
라인 계속 밀었죠.
저한테, 뭐. 아, 이길 수 있어요.
방송팀에서 좀 딜 좀 제대로 넣어주지.
자, 석양맨 딜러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루시우 달라고? 오케이, 오케이. 루시우 뺄게요. 루시우 뺄게요. 자, 루시우 해, 루시우 해. 오케이. 그러면 나 뽕겐지 갑시다.
정크랫 그런 거.
이판 뽕겐 갑시다.
오케이.
예, 절대 흩어지지 마시고 포커싱 잘해주시고. 포커싱 뭔지 알죠?
왜 알아요?
오케이.
아니 이거 여기 PC방 처음 와서 그런가? 감도가 왜 이래?
괜찮아, 괜찮아요. 여기서 우리가 이기면 유튜브 각입니다, 진짜. 역전승 한번 봅시다, 역전승.
근데 유튜브 각을 왜 잡는데 유튜버세요?
아, 유튜버라고 아까 말했잖아요. 아니, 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편집하기 어려워요.
그 이름 뭐예요? 구독해드릴게요.
아, 진짜로? 앤더예요, 앤더.
닉네임, 닉네임.
지금 앤더예요.
닉네임.
이 아이디 그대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트위치 방송하고 있거든요. 지금 생방송으로 들어가지고 팔로우 하시면 눌러주시고요. 트위치 안 하면 당신은 아싸.
위에 위도.
예, 최대한 시야에서 벗어나지 마세요. 제가 그냥 힐 넣어드릴게요.
위도우 딸피.
한번 빠져요.
루시우 죽지 말고.
오케이, 라인 풀. 라인 돌진 막았어요.
아, 살렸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지금 페이스 좋아요. 지금 페이스. 아니, 라인이 거기가 있어, 뭐해!
뭐야?
딸린다, 다 딸려. 아, 깨야겠어.
야, 야. <laughs>
와, 다 죽으면 어떡해, 와.
자, 이제 궁 차거든요. 뽕개 갑시다.
네. 저 아직 궁 안 됐습니다. 와, 진짜 죽는다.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laughs>
뭐야.
수고해요.
아.